요게 완전 하나의 프레임입니다. 앞으로 판구조론까지 가고 그 후에 시생대, 원생대, 뭐 현생대까지 다 이해하는 프레임입니다. 이게. 그림 아주 간단해요. 금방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냥 지구를 사각형으로 다시 보면 아벨 bombardment를 받고 나면 움푹 들어갔다 대팅이 나온다. 대팅이 나온다가 논문에 계속 강조를 해요. 어떤 식으로 대팅이 나온 걸 모식도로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한번 대팅이 올라왔어요. 됐죠? 그 다음에 이게 몇 군데가 있겠죠? 이해됐어요? 아, 뭐 수십 군데, 수백 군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한 두 곳만 모델링 해볼게요. 여기서 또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됐다고 보면, 자, 이제부터 밑에서 그려가면 돼요. 밑에서 어떻게 됐겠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밑에 하나 더 그립시다, 뭐. 그래서 이쪽에 외핵이, 내핵이 있죠? 코어가 여기 있어요. 이게 코어예요. 자, 이게 뭐죠? 요건 그대로 따라오면 돼요. 마그마 오션이죠? 이게 나중에 외핵이 되는 거예요. 마그마 오션이 여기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마그마 오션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상부 맨틀, 하부 맨틀 갈라지잖아요. 자, 이쪽에. 자, 요 그림을 잘 그려줘야 돼요. 원래 하부 mantle이 압도적으로 커요. 이게 2900km고, 요거는 600km니까네. 됐죠? 그 비율을 알아야 돼요. 그럼 대략 이렇게 그려줍시다. 자, 이게 하부 mantle이고 이게 상부 mantle이요. 됐죠? 자, 그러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게 언제부터 언제까지냐면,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자, 이쪽에 44.37에서 4.20 사이에 1억 7천만 년 동안, 1억 7천만 년 동안 벌어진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이론상으로 가장 큰 게 1000km짜리를 가정한 거예요. 그걸 갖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쿵 눌러갔다가 이 부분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올라오면 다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상승 plume이 됐어요. 그렇게 올라오면, 자, 이때 바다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자, 이 바다는 잘 따라오셔야 돼요. 바다가 한꺼번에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바다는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이론은 45억 년에서 44억 년 어대쯤이다. 이렇게 나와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안 해요. 지구가 만들어진 1억 내에 만들어졌다고 지금까지 알려져 있어요. 뭐 어떤 증거도 없어요. 한 가지 증거는 뭐냐면 이수아, 그 그린랜드 이수아에서 발견된 지르콘에서, 이건 다른 과학책이 많이 나옵니다. 지르콘에서 측정해봤더니 이수아인가? 이게 44억 년까지 바로 이 사암에서 나왔어요. 지르콘이. 사암이 만들어지려면 반드시 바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44억 년쯤에는 바다가 있었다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요 아벨 이론은 그 경계선쯤에, 요거는 대략 44억 년을 볼 수 있잖아요. 됐죠? 4.37이니까네. 그래서 초기부터 이제 바다가 점점적으로 1억 7천만 년 동안 진행되면서 바다가 이렇게 만들어졌다 보면 돼요.
이렇게 그려줘 보세요. 자, 그 지금 아벨 논문 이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이 바다라는 현상이 바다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줘 보세요. 다 듣고 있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지금 이거 어떤 이야기냐 하면, 이거 다시 그려줄게요. 이거 그려줄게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수, 금, 지, 화, 목, 그 다음 뭐야, 토, 천, 해. 이건 가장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0.4, 0.7, 1, 1.0, 1.5, 5, 10, 20, 30. 이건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내가 간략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이 이야기는 전체 어디서 일어나고 있느냐 하면 바로 요것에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예요. 요 이야기예요. 요게 소행성 벨트요. 이 속에 지금도 100만 개 되는 소행성들이 있어요. 거기서 가장 큰 게 950km라는 거예요. 자, 이제 앞뒤 맞춰 들어가죠. 이 950km짜리가 지금도 있기 때문에 45억 전에 이런 게 수십 개 있다 해도, 한 100개쯤 있다 해도 뭐 충분히 그렇게 가져가는 게 맞잖아요. 이게 지금도 한 개 있으니까네. 자, 그런데 여기 있던 소행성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소행성들이 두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앞쪽은 태양이 여기 있다면 앞쪽은 물기운이 다 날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소행성을 바로 S타입이라고 그래요. S타입. 저 2.0, 2.0 부근에 5.0 이렇게 했을 때 이쪽에 화성 쪽에 있는 거는 S타입이고 여기 있는 소행성을 CE 타입이라고 그래요. 여기 E가 바로 뭐라 그랬어요? 자, 목요일 들어온 사람들. 예, enstatate라 그랬죠. 그 반드시 암기하라 그랬어요. 자, 그게 뭐냐면 Mg SiO3입니다. Enstatate로 돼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는, 여기 가까운 쪽에서 오는 5.0 쪽에서 오는 이걸 C타입이라 그래요. 이 C타입은 이거는 바로 뭐냐면 바로 C 카본하고 물하고, 예, 여러 가지 원소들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어서 바로 우리의 대기와 대양의 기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CC 타입의 운석이 여기에 이쪽 C 타입의 이걸 뭐라면 CC 타입, CC 타입의 운석이 온 사건을 부르는 게 아벨이요. 따라섰나요? 뭐냐면 CE 타입은 바로 아주 초기부터 지구를 만들었다는 거. 이걸 dry earth, dry Dry Earth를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게 끝나는 게 언제냐면 언제부터 만들어졌냐면 4.56에서 4.53 사이, 즉 몇 년 하냐면 3천만 년, 3천만 년 만에 지구의 당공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거는 물 한 방울도 없는 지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론을 뭐라 하냐, 아벨 이론을 학계에서는 어떻게 부르냐 하면 two step 지구 이론이라 그래요. 지구 생성의 2단계 두 스텝, 두 단계 지구 생성 이론이요. 이 첫 단계가 바로 뭐냐면 바로 요 사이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 그래서 요게 1단계, 1단계 지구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드라이 지구가 만들어졌고, 요게 2단계 바로 대기와 대양을 만든 사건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 생명하고 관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가장 앞으로 중요한 거는 2단계 이거예요. 그럼 2단계가 바로 지금 1km짜리, 1000km짜리, 1000km짜리 운석이 왔다는 거예요. 어디서? 바로 요거에서. 그래서 저 이론을 다 알아야 돼요. 오케이? 예, 여기서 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그려주면 요걸 완전 구분해야 돼요. 1단계, 2단계를. 2단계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 얼마나 획기적인 이론이냐면요. 지금까지 바로 내가 이 강의를 몇 년 전에 할 때까지도 기본 이론은 지금도 대부분 주류 학자들은 지구하고 대기 대양을 1단계로 다 만들어졌다고 본 거예요. 자, 미행성들이 합체돼가 만들어졌을 때 지구가 만들어지고 여러 수증기가 올라와서 바다가 됐고 이거 1단계로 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론은 뭐냐면 1단계 3천만 년 동안 당구공 고체 지구가 만들어지고 2단계 1억 6천만 년 후에 이 바로 아벨 bombardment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도를 다 따라와야 돼요. 이 연도 모르고는 헷갈려요. 못 따라와요. 2단계에서 바다가 만들어졌죠. 그럼 바다가 몇 년 동안 만들어져요? 이들 하면 1억 7천만 년 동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초를 뭐 4억 년 전, 44억 년 전 해도 되는 거잖아. 무슨 말 알겠어요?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그림 하나가 그 2억 년 동안을 대표로 하는 그림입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 그래서 확 들어갔다 대칭기 올라왔어요. 요 대칭기 올라온 점이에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빨리 할게요. 요거 있는 요거는 뭐냐 이거예요. 자, 요거 다 메꿔야 돼요. 요게 이제 지금 하이라이트입니다. 요거 요렇게 있었다는 거예요. 야들이 어디 도망가지 않잖아. 요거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이게 무슨 말인지 감 잡았나요? 자, 이제 요거 다 요렇게 그려준대요. 이게 무슨 층이에요? 저 그림에서. 따라서나요? 이 그림에서. 이거 놓치면 이게 바로 KREP 층이에요. 예, 바로 이 층이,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층이 바로 KREP 이 층이 anorthite. 됐나? 이제 안 헷갈리죠? 얘들이 사라지지 않고 어디서 사라졌나 하면 여기 충돌 지점에서는 다 박살이 났겠죠. 바로 직경 10,000킬로. 태평양 면적 많은 그 밑에는 박살이 났잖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크랙이 생긴 거예요. 됐나? 뽀개져 버린 거예요. 다른 데는 아니지. 모델이. 됐죠? 됐어요. 그러면 야들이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그럼 야는 뭐냐? mantle이에요. 그냥. 상부 mantle이요. 그럼 여우에 있던 거 야들은 날아갔다는 거예요. 됐나요? 이걸 뭐냐면 tectonic erode라 그래요. 최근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해요. tectonic이 충돌하면서 쪼개져가 가루가 돼갖고 다 날아갔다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겠죠? 직경 1000km가 충돌했는데 뭐가 남겠어요? 박살났지. 됐나요? 너무나 명확한 이론이에요. 자, 그러면 자, 이제부터 따라오세요. 어떤 사건이 벌어졌겠어요? 여기에 야가 이렇게, 이게 왜 올라갔는가 보세요. 야가 올라간 이유가 이게 벌건 덩어리예요. 녹았다는 거예요. 녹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 정도 안 어떻게 되면 여기에 바로 이렇게 하고 상성 plume이 상성 그게 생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그마의 흐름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상부 mantle, upper, 이게 lower mantle. 됐죠? 예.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같이 따라가 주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그려주셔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려운 부분입니다. 올라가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거 바다잖아. 밑이 바다잖아. 됐죠? 그럼 여기서, 자, 우리가 배웠던 대서양 중앙해령 기억나죠? 바로 그 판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대서양 중앙해령 같은 현상이 당연히 생기겠죠. 그러면 마그마가 어마어마하게 분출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알겠죠? 여기에, 자, 그래줄게요. 마그마가 쫙 해서. 근데 이때 마그마는 전성이 낮다는 거예요. 바로 홍수 현무암처럼 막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면서 마그마가 이어서 1억 7천만 년 동안 따라오셨나요? Oh my science. 그럼 어떻게 되겠죠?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제 뭐 너무나 간단해. 이제 다 보여. 이것만 따라오시면. 그러면 여기에 단단한 해양판이 생기겠죠? 됐나요? 여기도 생기겠죠? 동일. 바로 여기에 그대로 해줄게요. 여기에 마그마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에 마그마 올라가니까. 네, 이렇게 올라가니까. 됐죠? 그러면 해양지각이 쫙 생겼는데, 자, 이제 따라오세요. 이제 이야기. 자, 이게 언제요? 바로 이때라는 거예요. 43억 년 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보세요. 여기 오다가 여기에 anorthite 만나죠? 이게 바로 대륙지각이거든요. 됐죠? 대륙지각하고 만나요. 이게 해양판이잖아요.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여기에 또 어마어마한 화산이 분출돼요. 여기에 안데스 산맥 같은 게 생겨요. 근데 이해하겠죠? 자, 요거다가 이렇게 그려주셔야 돼요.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바로 TTG 돔이에요. Oh my science. 이제 이해했나요? 자, 여기도 생기겠죠? 여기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바로 TTG 돔이 올라가는 거예요. 물론 이걸 내가 단순하게 그랬는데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하면 대략 이렇게 보면 돼요. TTG도 올라가고 여기에 마그마가 온 곳에 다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뿐만 이렇게도 일어나요. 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다 올라와요. TTG 생겼죠? 이제 이해하셨죠? 그러면 지금 요 사이는 TTG 돔 사이의 바다 해양지층이죠. 이게 뭐죠? 이게 바로 그린스톤 벨트예요. 바로 해양지층 밑에 현무암 그거잖아요. 네. 이제 그린스톤 벨트하고 TTG 돔이 왜 실생돼서 그 두 가지만 알면 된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게 판구조론하고 연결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야들이 무겁잖아요. 일로 늘어와요. 어디까지 늘어오느냐 하면 이까지 늘어와요. 바로 이게 얼마죠? 660km. 그 유명한 상부 맨틀, 하부 맨틀까지 늘어와요. Oh my science. 대단한 이야기, 대단한 이야기. 여기도 이렇게 늘어와요. 해양 지각이 1억 7천만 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에 섭입돼 나오는 안으로 들어가는 이 물질이 뭐냐면요. 바로 잘 들었어요. 이때 먼저 아래도 헷갈려요. 이게 되게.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최초의 해양 지각이고 이걸 여기서 부르는 이름이 뭐냐면 바로 이게 KREP2입니다. 이게 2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1으로 봐야 돼요. 됐나요? 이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KRE2가 생기고 이게 바로 우리 지구상에 지금 해양 지각의 기원이 된다는 거예요. 됐나요? 이게 45억 년에서부터 40억 년 사이에. 자, 그래서 해양 지각이 만들어지고 이쪽에서 잘 들어서 지금 중요합니다. 여기서 농축되는, 여기서 실려 내려오는 이게 뭐냐 하면 이게 anorthite, 그 다음에 basalt 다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여기에 있는 차가운 물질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압력이 높고 쿨 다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거의 한 1억 년 정도 쌓입니다. 쌓이면서 이 층이 압력을 받기 때문에 이쪽 기본적으로 olivine인데 여기에 그 결정 구조가 바뀌어버려요. 그게 이제 뒤에 지금 지구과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바로 알파 olivine. 이렇게 따라오세요. 베타 wadsleyite, 감마 ringwoodite. 자, 이거는 바로 호주 과학자 이름입니다. 지질학자 이름입니다. 요게 전부 다 뭐냐면 olivine이, 잘 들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olivine이 압력이 높은 상태에서 결정 구조가 변형이 된 거예요. 분자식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요렇게 되면 뭐냐면 바로 압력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결정 구조가 바뀌면 바로 뭐냐면 밀도가, 잘 들었어요. 밀도가 높아져요. 요게 핵심입니다.
빨리 할게요. 밀도가 엄청나게 높아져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하부 mantle이 원래 밀도가 높아요. 따라오세요. 밀도가 높기 때문에 이쪽에 내려와 있어요. 상부 mantle이 밀도가 가벼워요. 그런데 야들이 이쪽에서 왔잖아요. 이쪽에 와서 이제 압력을 받으면서 결정 구조가 바뀌면서 밀도가 1억 년 동안 높아진 거예요. 됐나요? 높아지면 바로 이게 쭉 해갖고 몇억 년이 지나요. 요 그다음 건너뛸게요. 이게 27억 년까지 상황이 벌어져요. 자, 따라오세요. 여기서 쌓이면 상부 mantle이 하부 맨틀 밀도가 높아지는 밀도 반전이 일어나요. Oh my science. 이거 지금까지 어떤 지구과학책에서 안 나와요. 그런데 지금 이게 주류에서 바뀌고 있어요. 밀도 반전이 언제 일어나냐면 27억 년쯤 되면 일어나요. 이게 축적이 돼갖고. 그러면 잘 들었어요. 통째로 상부 mantle하고 하부 mantle의 자리 바꿈이 일어나요. 아, 졌다 졌어. 졌다 졌어. 이게 논문에 나옵니다. 무슨 뭐 대충 지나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걸 내가 요약해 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됐냐면 먼저 subduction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섭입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상변화가 일어나요. Phase change, 상변화. 결정구조의 상변화입니다. 이게 바로 이걸 말합니다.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감마의 olivine의 결정구조가 바뀝니다. 알파, 베타, 감마 구조가 바뀌고, 그러면 밀도가 올라가요. 밀도가 올라가면 구체적으로 적어줄게요. 밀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면 위에 있던 상부 mantle이 밀도가 높아지면 차갑던 밀도가 높아진 거예요. 압력하고 이렇게, 그럼 무거워져요. 무거워지면 밑으로 내려와요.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하강하는 cold plume입니다. Cold plume이라고 공식 명칭입니다. 일어나고 올라가는 거는 뭐죠? 상승하는 거는 상승하는 hot plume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로 하부 mantle에서 온 겁니다. 하부 맨틀. 자, 이거는 상부 mantle입니다. 됐죠? 상부 맨틀, 하부 맨틀 자리 바꿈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Oh my science. 어마어마한 이야기죠. 네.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아벨, 여기에 아벨이라는 1000km짜리 운석이 바로 요 충돌한 거예요. 일어나고 나서 바로 27억 년쯤 돼갖고 그 여파로 생기는 거랍니다. 아, 세상에. 자, 그럼 어떤 사건이 벌어졌냐면 대규모로 상승 plume이 생기죠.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면 이 지각판이, 해양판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됐죠? 또 하나 좀 시간을 다 이야기 못하는데, 여기 판이, 지금은 지구 판이 한 10개밖에 없잖아요. 그때 판이 1000개가 넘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그때 또 이야기했잖아요. 여 mantle층의 온도가 가장 중요한 게 300도 높았다 그랬잖아요. 예, temperature가 지금보다 300도 높았어요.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 어떻게 되냐면, 또 그거까지 다 이야기하면 내 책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 가겠지만 이거 녹자마자 갖다 붙는 게 현상도 붙어요. 그래서 craton이 생겨요. 그래서 소주편에 보면 내가 그 바위도 이게 38억 년이 하고 목에 힘주고 막 이렇게 하는 데 있잖아요. 그게 바로 그 필바라에 있는 craton입니다. 지구상에 지금 남아있는 게 그런 게 30군데 남아있어요. 나는 그 두 군데 갔다 온 사람이에요. 바로 아마존이 또 하나. 오케이? 대륙의 심이 남아있는 게 바로 가장 오랜 게 38억 년까지 올라갑니다. 그 뿌리가 지금 그 설명하는 겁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게 완전 turnover 하면서 상승, 하강 plume이 생기고, 상승 plume에서 상상할 초월할 정도의 magmatism이 일어나갖고 해양판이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해양판이 만들어지고 이쪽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화산이 이렇게 TTG 동 됐죠. 이런 과정에서 지각의 판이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졌다. 다시 말하면 잘 들었어요. 대륙이 이게 언제 일어났냐면 27억 년. 27억 년 전에 이걸 mantle turnover라 그래요. 상부 맨틀, 하부 맨틀이 바꿈이 일어나요. 밀도 반전이 일어나서 대규모, 예, 지각이 만들어져요. 다시 말하면 대륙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여기서 만들어진 대륙이 지금 지구의 대륙의 거의 80%가 이때 만들어지는 겁니다. Oh my science. 이게 바로, 자, 그럼 우리나라의 경기 육괴, 영남 육괴, 낭림 육괴 언제 만들어졌다 그랬어요? 25억 년이잖아, 빠른 게. 25억 년에서 22억 년 사이잖아요. 자, 연결되죠? Oh my science. 예, 지금 원생대까지 연결돼요. 이게 아벨 이론이. 그리고 여기서 심어준 바로 카본 중심으로 해갖고, 예, 박테리아, 원핵세포가 출현하는 거예요. 전체가 다 이제 지구과학의 앞부분이 이제 명확해지면서 지금까지 했던 게 다 연결되면서 하나의 스토리 다 바뀌고 있는 시점이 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무리하면 어떤 이야기냐면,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이가 이게 바로 TTG dome이 되고, 예. 그 다음에 요거에서 지금 요쪽에 이렇게 어렵습니다. 요쪽에 해양 지각이, 요 바다 밑이잖아요. 요거도 많은 게 쌓여요. 해양 지각이. 야가 나중에 뭐가 되느냐 하면 뭐라 그랬죠? Greenstone belt가 돼요. 여러분들 greenstone belt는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내가 미리 그 동영상 다 보고 내가 출연하는 거 다 보고 하라 했잖아요. 그래서 드러난 시생대 지층은 greenstone belt하고 TTG dome인데 사실은 그 뿌리가 이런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아벨하고 링크되어 있다는 거예요. 달에 직경 2,500km의 분화구가 두 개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45억 년 돌아가면 지구에도 10,000킬로 분화구가 있대도 놀라지 않죠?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게 다 사라졌는가가 바로 설명하는, 이게 하나 더 설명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됐죠? 야가 충돌하면서 다 난장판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지구 표면적의 4분의 1에 해당되는 것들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죠? 그 밑에 있는 건 다 어떻게 됐죠? 다 깨졌겠죠. 지금 그래서 이쪽에서 뭐냐면 지난까지 섭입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지금은 뭐런 이야기를 하냐면 섭입은 우리가 아는 대략 5억 년, 요 상간에는 진짜 굉장히 정밀한 이론인데 45억 년까지 다 갈 때 초기 지생대 쪽에는 섭입도 있지만은 이 섭입은 지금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쪼가기가 원래 1000개가 넘어요. 온도가 300도 높아요. 그럼 어떤 사건이 벌어지느냐 하면 섭입이 수평으로 일어나요. 그래서 이쪽을, 그래서 뭐라 하냐면, 뭐라 하죠? 이 두 개를 부른 이름이 뭐라 그랬죠? Stagnant lid라 그랬잖아요. 떡궁이요. 견고한 떡궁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판구조론하고 이게 달라요. 예, 그려줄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짧은, 그러니까 수백 킬로, 한 1000킬로 오다의 지각 stagnant 떡궁이 있고, 이 떡궁이 뭐라 됐죠? KREP. 그 다음 안으로 사이트로 돼 있고, 요 밑으로 circulation 요렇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이거 가장 중요해 빠졌다. 그전에는 잘 들었어요. 바로 이 사건이 있기 전에는 circulation이 두 개 독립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하부 맨틀, 하부 맨틀 독립, 상부 맨틀, 상부 맨틀 이렇게 돌았어요. 됐나요? 왜냐하면 이게 300도 높았기 때문에 분리되어 있었어요. 근데 바로 27억 년 전에 turn-off가 일어나면서부터 하나의 단일한 흐름이 됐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서 27억 년에 상부 맨틀, 하부 맨틀 turn-off 일어나고 이 맨틀 흐름이 두 개가 아니고 하나로 통합이 되고 그 다음에 대륙이 80% 만들어지고 다 한꺼번에 아벨로 설명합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예, 지구 자기장이 출현했다는 겁니다. Oh my science. 지구 자기장이 바로 27억 년에 명확해졌다는 게 많은 측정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그 전에 지구 자기장이 있었느냐? 있기는 있었어요. 당연하죠. 그 전에 지구 자기장은 최초로 나타난 자기장은 35억 년에서부터 28억 년까지 자기장이 있어요. 여기서 나온 거는 굉장히 미약한 자기장이 있어요. 근데 바로 이렇게 미약한 지구 자기장이 지자기가 이 논문에 뭐라 그러냐면 극단적으로 강해졌다는 거예요. 27억 년. 바로 27억 년을 기점으로 해가 이후에는 어마어마하게 매우 큰. 예. 그래서 보통 다른 책에는 이게 나옵니다. 27억 년에 자기장이 생겼다라고 그렇게 표현한 책도 있어요. 이때 예, 강한 자기장. 자, 그럼 강한 자기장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바로 태양풍을 맞게 되죠. 바로 지구에 바로 생명체가 이제 가속 진화가 시작하는 거예요. 됐나요? 예, 진짜 이 참 대단한 거예요. 예, 강한 자기장이 바로 27억 년에 왜 생겼는가? Oh my science. 바로 아벨 사건의 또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벨 논문에서 뭐라 그러냐면 지구가 만들어지고 있어 딱 하나의 사건을 끌어내면 아벨 사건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왜 이제 2017년에 와서 이걸 알게 됐느냐? 이걸 주목하게 됐느냐? 예, 공통점을 찾기 그만큼 어려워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거 놀라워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야기 들어보기 진짜 놀랍잖아요. 달에 2500km 분화구 있어도 사람이 안 놀라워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지구 관점으로 모든 걸 본 거예요. 지구에 분화구가 없으니까요. 됐나요? 그래서 태양계 전체의 공통점을 보기 시작하니까 이런 이론이 나오면서 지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